이 음식이 어르신의 뇌와 몸을 지켜줍니다. 혹시 요즘 이런 말 자주 하시나요? 기운이 없고 머리도 자꾸 멍한 것 같아. 무슨 얘기를 하다가 내가 왜 이 얘기를 꺼냈더라. 이런 경험 누구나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나이에 뭐라도 챙겨 먹어야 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 드셨다면 오늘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중해식 식단. 단지 먹는 것만 바꿨을 뿐인데 건강이 좋아지고 치매 위험도 줄었다는 놀라운 이야기. 올리브유 한 스푼이 우리 뇌를 살린다? 정말일까요? 끝까지 보시면 분명한 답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만 약해지는 게 아닙니다. 마음도 머리도 함께 약해지죠. 그래서 요즘은 치매를 가장 두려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약을 먹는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다면 바로 음식, 우리가 매일 먹는 밥상이 그 답이 될 수 있습니다. 지중해식 식단 MEDAS는 이탈리아, 그리스, 스페인 등에서 오래 살았던 어르신들의 식사법에서 유래한 건강한 식단입니다. 그분들은 고혈압, 당뇨, 치매가 적었고 팔십, 구십 세까지도 건강히 사셨다고 해요. 그 비결이 바로 무엇을 먹느냐에 있었던 겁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자연 그대로의 음식을 먹고 몸에 안 좋은 건 줄이는 것. 이제 하나씩 살펴보죠. 첫 번째, 좋은 음식 일곱 가지. 첫째, 올리브유. 버터 대신 사용하는 건강 기름. 하루 한두 스푼으로 심장과 혈관을 지킵니다. 샐러드나 된장국에도 오케이. 둘째, 채소. 하루 이십삼 접시 이상. 파프리카, 토마토, 브로콜리, 가지, 상추 등. 쌈으로, 나물로, 국으로 활용 가능. 셋째, 생선과 해산물. 등푸른 생선 고등어, 꽁치, 연어. 일주일에 이십삼 번 이상 권장. 오메가삼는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 유지에 도움. 넷째, 견과류. 하루 한 줌. 호두, 아몬드, 캐슈넛. 과자 대신 먹으면 혈당 관리에도 좋아요. 다섯째, 과일. 하루 두 개 이상. 사과, 바나나, 귤, 포도 등 계절 과일. 너무 달지 않은 것이 좋습니다. 여섯째, 통곡물. 흰쌀 대신 현미, 귀리, 통밀빵 등. 식이섬유가 많고 혈당을 천천히 올려줍니다. 일곱 번째, 콩과 식물. 된장, 청국장, 콩나물, 검정콩. 우리 밥상에 이미 익숙한 건강 식재료들. 줄여야 할 음식 세 가지. 붉은 고기. 돼지고기, 소고기는 한 달에 십이 번 정도만. 가공식품. 햄, 소시지, 베이컨, 라면, 통조림 등.
방부제와 염분이 많고 염증 유발. 버터와 설탕. 버터 대신 올리브유, 설탕 대신 꿀 또는 과일. 서울 도봉구에 사는 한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혈압약을 먹으면서도 자꾸 머리가 멍하고 밥맛도 없고 기운이 없더라고요. 그런데 복지관에서 알려준 지중해식 밥상을 하루 한 끼만 따라 해보라고 하길래 아침밥을 그렇게 바꿔봤죠. 현미밥에 오이 무침, 시금치나물, 고등어구이, 된장국, 사과 반쪽. 신기하게도 머리가 맑아지고 몇 달 지나니 병원에서 수치도 좋아졌다고 하더군요. 이게 바로 음식의 힘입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한번 실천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루 한 끼만 지중해식으로 바꾸기. 예를 들면 점심에 고등어구이, 채소, 현미밥, 사과. 간식으로 과자 대신 견과류. 치매 예방, 혈관 건강, 포만감까지 잡습니다. 버터 대신 올리브유 사용. 볶음 요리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식단을 가족과 나누는 것도 중요한 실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같이 건강한 밥 먹어보자. 이 한마디로 가족 건강도 함께 챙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어르신 여러분, 건강은 크게 바꾸는 것이 아니라 매일 먹는 것부터 바꾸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밥상이 내일의 기억력과 기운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식탁이 어르신의 뇌와 마음을 지켜주는 가장 따뜻한 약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뉴스는 우리의 삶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